안녕하세요, 애슐린입니다. 오늘 같이 찾아보고 잡아볼 거는 고대 숲에서만 나오는 레어도 4 이상 환경생물들을 찾아볼 거고요. 첫 번째로는 여기 지금 앞에 보이시는 고대의 심부름꾼, 그리고 아래에서 지금 자고 있는 이 귀여운 기란내 산토끼, 그리고 바로 앞에 보이는 파란색 날개를 가진 길조 왕잠자리, 그리고 무지개 색빛 날개를 가진 환상의 나비, 그리고 황금색 도스 헤라클레스, 그리고 뜸뿌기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도스 왕참치를 잡아볼 거고요. 맨 처음으로는 17번 캠프로 가주세요. 17번 캠프에서 리오레오스 둥지가 있는 곳으로 달립니다. 둥지로 가는 길목 쪽으로 보시면은 바로 이 자리에 길조 왕잠자리가 저녁에만 나오고요. 잡으신 다음에 지나가 주시고 쭉 달릴게요. 아래로 내려가고 여기서 리오레오스 안녕 상콤하게 무시를 하고 뛰어내려갑니다. 그럼 우리 모스가 저희를 반겨줄 텐데, 모스 바로 왼쪽으로 보시면은 여기에 지금 삼림새 한 마리가 있는데, 이곳에 두 마리가 나오면은 그러면은 그중 한 마리는 고대의 심부름꾼이고요. 이 친구도 저녁에만 나와요. 그리고 저희는 이제 8번 캠프로 갈게요. 여기선 캠프에서 바로 은신복장을 써주신 다음에 바로 앞으로 내려가시면은 여기 바로 앞에 토끼 3마리가 있는데 여기에서 기란내 토끼가 나오고요. 6번 캠프에서 여기 언덕이 보이는데 바로 왼쪽으로 꺾어서 보이시면은 여기에 지금 그냥 코발트 나비들이 있는데 바로 이 자리에 환상의 나비가 있고요. 이 친구까지 잡으셨다면은 아래로 내려가서 오른쪽 사이에 있는 요 나무를 타고 올라가시면은 여기서 점프 한번 해주시고 뇌강충 2마리가 있는 곳에 여기에 살짝 기란내 벌레가 반짝이는 곳 있죠? 이곳에서 골든 헤라클레스가 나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1번 캠프로 가줍니다. 1번 캠프로 가가지고 바로 내려가시면은 여기 초식동물들이 있는데 여기에 있는 그 초식동물들 등에 뜸뿌기가 6마리가 일렬로 이쁘게 잘 서 있을 거예요. 이 친구들을 잡아주실 때도 꼭 은신을 하고 가시길 바라고요. 잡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안 그러면은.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4번 캠프 쪽으로 갑니다. 4번 캠프래. 맵 4번으로 갑니다. 여기에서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은 이제 여기 물고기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먹보다랑어랑 참치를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고대 숲에서 나오는 레어도 4 이상 레어 환경생물들이 어디서 나오는지 알아봤고요. 오늘도 편안하며 즐겁고 신랄하게 보셨을 거라 보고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